자, 우리 신앙 고백할 준비가 된 친구들만 반짝반짝 해주세요. 반짝반짝. 반짝반짝. 네, 그러면 우리 씩씩하게 한번 신앙 고백을 같이 해볼게요. 시작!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와, 우리 친구들 너무 멋지게 신앙 고백을 한 목소리로 잘 해줬습니다. 우리 최유경 선생님 나오셔서 예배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전도사님 말씀 드릴게요.
기도하겠습니다. 친구들아, 기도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예배 가운데 하나님의 풍성한 은혜가 있기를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하나님 말씀을 듣고 자라는 우리 아이들 이쁜 마음을 받아주시고 축복하여 주세요. 전도사님 말씀 전할 때 믿음이 한 뼘씩 더 자라게 해주시고 이쁜 목소리로 드리는 찬양 들으시고 하나님 영광 받으시옵소서. 기쁨으로 어린이부를 위해 헌신하시는 전도사님과 부장님, 모든 교사 선생님 매일매일 새 힘을 주시고 지치지 않게 하소서. 우리 청년 김현민 선생님이 군입대를 앞두고 있습니다. 씩씩하고 무사히 군대 다녀올 수 있도록 하나님 늘 지켜주세요. 하나님, 오늘 신윤아 집사님이 많이 아픕니다. 주님의 손으로 어루만져 주시고 치유해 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자, 우리 친구들 오늘 전도사님과 함께 볼 말씀은 사도행전 1장 8절 말씀입니다. 우리 한 목소리로 같이 읽어볼게요. 우리 선생님들도 함께 읽어주세요. 시작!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사도행전 1장 8절 말씀. 아멘. 와, 우리 친구들 최고. 자, 오늘 설교 제목 같이 읽어볼게요. 시작. 항상 함께해. 우리 옆에 친구 어깨동무하면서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항상 함께해. 네. 자, 우리 친구들 여기 보세요. 우리 성민 어린이부 친구들은 누구랑 함께 있을 때 가장 행복한가요?
저요, 저요, 저요!
네.
저요, 예수님이요! 예수님!
박수 쳐주세요. 우와, 우리 우주 예수님을 향한 마음이 지난주에도 전사님 말했지만 넘쳐납니다. 네, 성현이.
우리요.
누구?
우리요.
와, 박수 쳐주세요. 우리와 함께 있을 때. 와, 우리 선생님 중에서도 한 분 얘기해 주실 분. 누구랑 함께 있을 때 가장 행복? 자, 선생님이 말하는 차례. 네, 우리 유경 선생님. 와, 어머님들이랑 함께 있을 때 가장 행복해요. 와, 박수. 자, 우리 한 사람만 더 들어볼게요. 한 사람만 더. 손 들어보세요. 네, 말해보세요. 누구랑 함께 있을 때 가장 행복해요? 남친?
야! 개인이야. 아니, 선생님, 가족이요.
와, 박수 쳐주세요. 아, 다 정답을 얘기했습니다. 그런데 친구들 보세요. 오늘, 자, 친구들 여기 앞에 보세요. 오늘 제자들이 지금 누구랑 함께 있어요, 친구들?
예수님!
누구?
예수님!
맞아요. 그런데 우리 친구들이 함께 있을 때 행복한 사람에 대해서 이야기해 줬잖아요, 친구들. 이것처럼 우리 인생에 누구랑 함께 하느냐가 너무너무 중요해요, 친구들. 그리고 오늘 예수님이 지금 제자들이랑 뭘 하려고 하신 것 같아요, 친구들? 아, 최후의 만찬과 조금 다른 느낌의 마지막 식사인데 예수님께서 부활하시고 제자들과 이 땅에서 함께 계시다가 하늘로 오르시기 전에 마지막 식사를 하고 계세요. 그런데 예수님이 지금 뭐라고 말씀하시는지 함께 읽어볼까? 시작! 한 번 더 시작! 성령님이 너희와 영원히 함께 하실 것이다. 오늘 예수님께서 하늘로 올라가시기 전에 제자들과 마지막 식사를 하시면서 지금 누구를 소개시켜주고 싶어 하세요? 누구? 맞아요. 그런데 친구들, 제자들은 지금 머리에 뭐 떴어요? 지금 띠용띠용 뭐 떴어요? 느낌표? 제자들은 이제껏 한 번도 성령님에 대해서 들어본 적이 없어요. 그래서 예수님께 제자들이 질문했어요. 성령님이라고요? 우리는 예수님과 계속 함께하고 싶은데 성령님이 누구세요? 라고 말했을 때 우리 전도사님이랑 같이 말씀 속에서 성령님이 누구인지 한번 알아볼게요, 친구들. 우리 이 말씀 같이 한 목소리로 읽어볼게요. 시작! 부활했으니 그가 또 다른 보혜사를 너희에게 주사 영원토록 너희와 함께 있게 하리니. 요한복음 14장 16절 말씀. 아멘. 친구들, 오늘 이 말씀에서 성령님의 별명이 나왔어요. 성령님의 또 다른 별명이 있는데 뭘 말해보세요, 친구들. 말해보세요. 별명이 뭐라고 나와 있어요, 여기? 말해보세요. 큰 소리로. 자, 우리 같이 말해볼게요. 보혜사. 한 번 더, 보혜사. 친구들, 우리가 풀기 힘든 어려운 문제가 있어요. 그리고 나 혼자 해결하기 힘든 문제가 있으면 누가 무엇을 해주면 우리가 그걸 함께 해결할 수 있어요? 무엇을 해주면? 자, 우리 전도사님 따라서 말해볼게요. 도움. 한 번 더, 도움. 친구들, 성령님의 별명은 보혜사인데 이 보혜사라는 뜻이 뭐냐면 우리 같이 말해볼게요. 우리를 도우시는 분. 한 번 더, 우리를 도우시는 분. 맞아요. 그런데 조금 어렵지만 그리스어로 뭐라고 하는지 어떤 뜻들이 합쳐져 있는지 한번 알아볼게요. 자, 우리 같이 읽어볼게요. 파라. 그리고 팔레오. 한 번 더 우리 고학년들 같이 읽어주세요. 시작. 파라, 팔레오. 그리스어로 보혜사라는 뜻이 파라와 팔레오가 합쳐진 뜻이래요. 그런데 이 의미가 무엇이냐면 우리 같이 읽어볼게요. 시작. 한 번 더. 곁에서 돕는 자. 맞아요. 그런데 오늘 예수님께서 왜 제자들에게 성령님을 소개해 주셨을까, 친구들? 왜? 왜? 말해보세요. 왜? 아, 맞아요. 박수 쳐주세요. 하늘로 올라가셔야 돼서 제자들이 홀로 있을 거니까. 네, 그리고 말해보세요. 말해보세요.
박수 쳐주세요. 오, 맞아요. 성령님을 소개시켜준 이유가 있어요. 친구들, 예수님께서는 우리가 어떠한 삶을 살기 원하시냐면 우리 같이 말해볼게요. 제자. 한 번 더, 제자. 우리 친구들이 전도사님과 성경 이야기를 들으면서 설교를 들으면서 제자에 대해서 몇 번 들었는데 제자가 무슨 의미인지 아는 친구.
스승의 비. 스승의 엄마.
네, 말해보세요. 맞는데 성경에서 말하는 제자의 의미가 무엇이냐면 우리 같이 말해볼게요. 예수님의 말씀을 따라가는 사람들. 한 번 더, 예수님의 말씀을 따라가는 사람들. 자, 우리 이 말씀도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우리 친구들 한 목소리로 시작! 그는 진리의 영이라. 세상은 능히 그를 알지 못하나니 이는 그를 보지도 못하고 알지도 못함이라. 그러나 너희는 그를 아나니 그를 너희와 함께 거하심이요 또 너희 속에 계시겠음이라. 요한복음 14장 17절 말씀. 그런데 전도사님이 제자가 무엇을 따라가는 사람? 네. 그런데 세상은 예수님을 안다고 했어요? 아니면 모른다고 했어요? 맞아요. 그런데 친구들, 우리들도 처음에는 예수님을 알았어, 몰랐어, 친구들아? 그리고 우리들도 똑같이 죄인이야, 아니야, 친구들아? 맞아요. 그러면 내가 죄인이니까 내 스스로 예수님을 따라가기가 쉬울까? 쉬울까? 1번 쉽다. 2번 내 스스로는 예수님을 따라가기 어렵다. 자, 1번 손 들어보세요. 네. <laughs> 네, 2번 우리도 똑같은 죄인이라서 우리가 스스로 예수님을 따라가기는 어렵다. 와, 우리 친구들 <laughs> 똑똑한데. 그래서 예수님께서 제자된 삶을 잘 살라고 예수님을 잘 따라오라고 보내신 분이 바로 성령님이세요. 그리고 성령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면 우리는 예수님의 말씀을 잘 따라갈 수 있어요. 자, 우리 친구들 여기 보세요. 지금 이 그림 어떻게 보여요? 행복해 보여요? 아니면 어떻게 보여요?
엄청 행복해 보여요. 왜 저게 안 행복해 보여요?
맞아요. 이 행복한 모습이 우리 성민 어린이부의 모습과 같아요. 우리 성민 어린이부가 오늘 누구에 대해서 배웠죠, 친구들? 누구에 대해서 배웠죠?
성령님과 함께해서 예수님을 알지 못하는 많은 친구들에게 예수님의 증인이 되는 예수님을 소개하는 우리 친구들이 되기를 기도합니다. 자, 우리 들었던 말씀을 기억하면서 다 같이 찬양할게요. 자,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하나님께 드리면서 같이 찬양하는 시간. 나는 하나님을. 자, 우리 손 들고 찬양해볼까? 자, 우리 친구들 다 눈 감아볼게요. 자, 눈 감고 예쁘게 기도손 해봅시다. 기도손. 네, 좋습니다. 우리 오늘 성령님에 대해서 들었어요. 그쵸? 성령님이 우리와 함께 계세요, 친구들. 그리고 우리 선생님들과도 함께 계세요. 자, 우리 그 성령님을 환영합시다. 그리고 그 성령님을 의지하여서 전도사님의 목소리를 듣고 같이 기도해 주세요. 사랑하는 예수님, 우리를 혼자 버려두지 않으시고 우리가 다른 것이 아니라 예수님을 따라갈 수 있게 소중한 성령님을 보내주셨어요. 성령님이 우리에게 능력이 됨을 믿어요. 성령님을 의지해서 세상에 예수님을 만나지 못하고 듣지 못해서 슬퍼하고 아파하는 많은 사람들에게 예수님을 소개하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자, 우리 옆에 있는 친구 이름 불러보세요. 친구야, 너 안에 성령님이 자, 우리 안에 누가 있어요, 친구들? 성민 어린이부와 누가 함께 하세요? 그러면 우리는 모든 일 가운데 두려울까 두렵지 않을까? 이제 두렵지 않겠죠? 자, 성령님이 함께 하심을 꼭 기억하면서 우리 주님 가르쳐 주신 기도 고백하기 전에 하나님 앞에 준비한 예물 드릴게요. 자, 우리 1학년 친구들 나와서 찬송해 주시고 4학년 친구들 봉헌 섬겨주세요.
자기 자신을 낳는
선한 목자 되신 우리 주 항상 인도하시고 푸른 풀밭 좋은 곳에서 우리 먹여주소서. 선한 목자 구세주여 항상 인도하소서. 선한 목자 구세주여 항상 인도하소서.
양의 문 되신 예수여, 우리를 영접하시고 길을 잃은 양의 무리를 항상 인도하소서.
선한 목자 구세주여 기도 들어주소서. 선한 목자 주여 기도 들어주소서. 일찍 주의 뜻을 따라서 살아가게 하시고 주의 크신 사랑 베푸사 따라가게 하소서. 선한 목자 구세주여 항상 인도하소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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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항상 인도하소서. 항상 인도하소서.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 친구들이 예배 자리에 나올 때에 우리 친구들의 소중한 마음과 함께 소중한 예물을 우리 하나님께 드렸습니다. 하나님, 이 예물이 쓰여지는 곳들마다 성령의 능력을 힘입어서 예수님을 증거하고 예수님을 따라가는 어린이들이 많이 세워지는 일에 이 예물이 귀하게 쓰임받도록 도와주세요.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감사합니다. 자, 우리 친구들 다 같이 주님 가르쳐주신 기도 고백할게요. 자, 시작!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